네, 안녕하세요. 조우성 변호사입니다. 좀 늦게 일어났더니만은 제가 지금 어디 어느 모 회사에 지금 고문기업 관련된 이제 계약 협상하러 지금 가는 길이고요. 그거는 제가 나중에 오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어제 오후 한 5시 반쯤이었나? 제 사무실에서 좀 큰 소리가 났죠. <laughs> 저는 저 나름대로 고함을 지르고 후배들은 후배 변호사들 나름대로 고함을 지르고 막 난리가 좀 났었어요. 그게 <clears throat> 나쁜 의미의 고함이 아니고 승소를 해서 막 깜짝 놀라가지고 서로 이렇게 고함을 지르는 그런, 그래서 <laughs> 옆방에 다른 사무실에 조금 피해를 주긴 했는데, 저희 사무실이 이제 많이 하는 사건이 그런 기업 인수합병, M&A 경영권 분쟁 이런 게 많은데, 지금 이 회사도 지금 새롭게 경영권을 인수하려는 쪽과 또 그걸 방어하려는 쪽 간의 이런 분쟁인데, 4월 6일 날 주총을 열기로 잡아놨는데 그거를 열지 못하게 하려는 반대파와 열어야 되는 이 파와의 싸움이에요. 이제 주주총회 개최 금지 가처분 이래가지고 꽤 많은 돈이 걸려 있고 꽤 치열한 싸움이거든요. 그게 지난주 목요일 날 딱 시작이 되어서 그 가처분을 주총을 열지 못하게 하는 가처분이 들어왔고, 4월 6일 주총, 다음 주 월요일에 주총이기 때문에 어차피 어제나 오늘 결정이 났었어야 됐어요. 저희들은 주총을 열어야 되는, 강행해야 되는 쪽이고, 저쪽은 주총을 막아야 되는, 그래서 주총을 하지 말아야 될 한 10가지 이유를 막 그쪽은 제기해서 주총 금지 가처분 신청을 제기를 했죠. 사실 이 사건 처음에 맡을 때는 저도 갑자기 맡게 된 거라서 의뢰인이 큰 부담 없이 해주세요. 어차피 이거는 합의를 해야 되는 사건이기 때문에 소송은 어차피 대응 안 할 수 없으니까 하는 건데 며칠 내에 자기들 합의할 겁니다. 그래서 약간 큰 부담 없이 뛰어들었는데 이게 진행될수록 합의가 안 되고, 결국은 이 소송에서 이기고 지고에 따라서 완전히 이게 이제 M&A 향방이 달라지는 거예요. 그리고 중간중간 소송 중간에 악재가 막 터지는 거예요. 그게 토요일 날 악재가 하나 터지고 또 화요일 날 악재가 하나 터지고, 소송을 진행하는 제 입장에서는 예상하지 않았던 일들이 막 터지니까 머리가 아프죠. 그리고 이런 초단기 사건은 정말 긴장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후배들 독려해 가면서 계속 서면이, 아주 긴 서면이 한 3번쯤 나갔나? 그래 놓고 이제 결과를 초조히 기다리는데 어제 5시쯤에 주총을 열어도 된다, 상대방 주장을 다 이제 반박하는 그런 결정이 나와가지고 아주 환호성을 질렀죠.
그래서 최근에 한 이틀 3일 되게 제가 좀 긴장한 상태였어요. 워낙 큰 사건이었고 이 사건의 결과에 따라서 이 기업과 관련된 수많은 사람들, 이게 소액주주가 한 15,000명이 그렇죠, 관련돼 있는 사건이고, 까딱하면 회사가 진짜 망가질 수 있는 그런, 그래서 이제 막 법정에서 한번 그런 얘기도 했어요. 제가 이게 솔로몬 재판 얘기하면서 과연 누가 지금 진정한 엄마입니까? 지금 아이가 하나 있을 때 말이지. 어느 엄마는 반이라도 갈라서 가져가겠다. 또 어느 엄마는 저 아이를 살렸는데 그럼 차라리 줘라. 누가 진짜 엄마입니까? 자, 회사가 이렇게 있는데, 응? 어떻게든 이 지금 회사를 살려보겠다고 외부에서 투자받아서 어렵게 어렵게 진행하고 있는 이 측이 있고, 그 진행 과정상의 사소한 하자를 문제 삼아서 여기에 문제가 되고 저게 문제가 되니 하지 말아야 되고 하지 말아야 되고 이렇게 브레이크만 거는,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자기 이익만 챙기려는 저 세력이 회사를 위한 겁니까? 뭐 이런 식으로 뭐 법정에서 되게 열변도 막 토했어요. 이런 회사 관련된 경영권 분쟁 사건에서 제일 중요한 게 어느 세력이 회사를 위하고 어느 세력이 이런 소수 주주들을 위하는 세력인가, 이런 것에 대한 어필. 이게 진짜 솔로몬 얘기는 제가 참 많이 쓰는 거거든요. 누가 진정한 엄마인가, 누가 진정한 회사를 위하는 세력인가, 뭐 이래가지고. 그래서 어제 그 가처분에서 이기고, 뭐 제가 술은 못하지만 술 한잔 하고 어제 진짜 좀 뻗었었네요. 제가 언젠가 한번 글을 썼는데, 승패는 병가지 상사라, 즉 이기고 지는 것은 이 싸움을 하는 병가, 싸움을 하는 집안에서는 항상 있는 일이다. 그런데 이런 승패에 대해서 좀 둔감할 때도 되었지만 둔감할 수가 없죠. 한 건 한 건이 새롭고 또 한 건 한 건마다 걸려있는 이해관계가 다 다르기 때문에, 또 제 의뢰인이기 때문에. 그런데 간만에 아주 초단기전 또 큰 사건에서 이겨서 기분이 되게 좋았고, 특히 저는 무엇보다 후배들이 아직 경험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이런 사건들을 딱 한번 해보면서, 왜냐면 뭐 상대방 로펌이 우리보다는 크고 또 뭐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좀 쫄아 있었죠. 그래서 야, 쫄지 마, 쫄 필요 없어. 야, 내가 했는데 뭘 쫄아, 그냥 해. 내가 시킨 대로만 해. 이래가지고 이제 쭉 했는데, 결국 이런 그 뭐랄까 이기는 경험을 통해서 우리 멤버들이 좀 이렇게 강해지는 그런 느낌. 그래서 어제 이기고 막 환호를 지르고 하는 그걸 보면서 저는 그래, 이거는 뭐 소송을 해서 이기고 뭐 성공 사례금 받고라는 하는 금전적인 이익 못지않게 요 멤버들이 이런 사건을 통해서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키가 커진다는 그 느낌이 또 되게 보스로서는 좋았었어요.
아유, 간만에 큰 사건 얘기니까 <laughs> 되게 뿌듯하더라고요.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를 얻어내는 그 맛으로 변호사 하는 거고, 또 반대로 열심히 했는데 지고 그러면 또 때려치고 싶죠. 한 몇 건 내리치고 나면 또 때려치고 싶은 이 up and down을 잘 견디면서 이렇게 가는 게 변호사로서의 삶 같습니다. 오늘 가서 오전에 회의 잘 하고 또 고문계약으로 잘 유치할 수 있을지 나중에 또 시간 되면 또 보고를 드리겠습니다. 오늘 금요일이네요. 활기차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